형제들아, 너희 가운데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사람 일곱을 택하라. 우리가 이 일을 그들에게 맡기고 우리는 오로지 기도하는 일과 말씀 사역에 힘쓰리라. 사도행전 6장 3절 4절 말씀. 새벽에 거룩한 기도자 여러분, 오늘의 생명의 말씀은 출애굽기 31장 성막 안에서 하나님의 사역을 이루는 성막 기술자들에 대한 증언을 우리가 읽어보는 본문입니다. 이 본문 31장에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드디어 계획하셨던 성막의 지침을 구체적으로 시행할 성막의 기술자들이 하나님 앞에 부름받아서 그들의 기술 위에 하나님이 주시는 성령의 부흥과 그 능력과 지혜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뜻하신 하나님이 거하실 하나님의 집, 하나님의 집을 짓는 최고의 재료와 최선의 일꾼들을 성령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사역이 이루어지는 영광의 사실들을 우리가 읽어가게 됩니다. 여기 두 사람이 선택되어서 하나님 앞에 여기 3절에 하나님의 영을 그에게 충만하게 하여, 이 구절은 천지를 창조하실 때에 하나님께서 창세기 1장 2절에 성령의 수면 위에 운행하시는 그 장면과 더불어 창세기 41장 등장하고 있는 38절에 요셉이 하나님 앞에서 사람들에게 그 지혜가 출중함을 드러내주는 그 하나님의 성령으로 천지 창조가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사람 속에 하나님의 일하심의 영광을 비추어지는 그 역사를 지금 이 성막 사역 앞에 들려지고 있는 성경의 구절 의미입니다. 천지 창조와 성막의 창조가 비견되고 있는 그런 말씀이고, 그 지혜와 총명을 지식을 더하여서 하나님의 일을 하는 그런 하나님의 일하시는 방식은 우리가 사도행전 6장에 하나님의 일꾼을 세울 때에도 동일한 기준이 들려지고 있는 말씀을 만나보게 됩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계획이고, 그 하나님의 계획을 따라 그 성막의 다양한 품목들이 7절부터 11절까지 하나님이 일일이 언급하시고 일일이 언급하신 그 모든 기구, 비품들은 하나님의 방법, 하나님이 가르친 재료, 그 규격을 통하여 혼신을 다한 순종과 그곳에 하나님의 말씀대로 실천해야 될 철저한 겸비함을 우리가 그곳에서 생각하게 합니다. 그런 점에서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방식의 이 질서를, 하늘의 질서를 우리가 주목해 보는 것이 소중합니다. 그 모든 사역의 11절 끝구절, 무릇 내가 네게 명령한 대로 그들이 만들지니라. 하나님의 지침이고요. 성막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누누이 강조했던 말씀 그대로 하나에서 열까지, 머리부터 발끝까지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고 하나하나의 지침을 받아서 훈련하는 장면이 그곳에 담겨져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사역을 우리가 그 임재 가운데 보기도 하지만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의 본분도 그곳에 만나게 됩니다. 왜 하나님께서 이런 가르침을 세세하게 그 방법과 재료와 규격까지 말씀하셨을까? 여러분들이 동일한 말씀을 레위기를 읽어가며 성막을 짓는 것처럼 지루한 그런 양태가 경건의 훈련, 특별히 레위기 11장에서 15장까지 무엇을 먹고 무엇을 입는가, 집은 어떻게 거하는가, 그 안에 세세하게 조심해야 될 그런 규례들을 가르치는 하나님의 의도는 뭔고 하니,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 여호와의 입으로 나오는 말씀을 살아가는 경건의 훈련 중요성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날마다 묻고 그 말씀의 지혜를 구하며 살지 아니하면 예외 없이 우리도 죄의 오염이 될 뿐만 아니라 우리가 죄의 도구가 되어서 하나님의 집을 훼방하는 개인의 거역뿐 아니라 교회의 부정함을 초래하는 일들이 일상으로 저질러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믿음에는 용사가 없습니다. 늘 우리에게 죄와 사탄의 궤계와 시험이 다가올 때 준비되고 훈련되지 않으면 이겨낼 장사가 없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 마음에 아픈 사람, 다윗도 무너져 나가는 처참한 몰골의 현장을 보고 계십니까? 우리가 왜 이런 지루한 이런 성막의 이런 말씀들을 읽고 듣고 그 말씀 앞에 서야 하는가? 바로 그 철저한 신앙 훈련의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도 깨어 있어서 어쩌면 이렇게 새벽을 깨우는 기도의 자리가 때로는 고단하고 때로는 무의미하고 때로는 이런 것들이 반복되는 매너리즘에 떨어질 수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씨름해 가며 정신을 차려야 하고 깨어나야 하고 그 가운데 서야 될 소중한 경건의 훈련이 담겨져 있다는 거 잊지 마십시오. 물론 믿음은 하나님이 지켜주셔야 믿음의 길 걸어갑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혼신을 다해서 하나에서 열까지 머리부터 발끝까지 주님 앞에 순종하며 살아가려고 하는 그런 소중한 마음의 자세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드디어 성막 지침이 끝난 다음에 안식일 규례 말씀이 들려지게 됩니다. 중요한 주제입니다. 성막을 건축하는 이유가 있다면 하나님이 그곳에 임재하시는 것이고 하나님과의 거룩한 만남입니다. 성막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거룩한 공간은 하나님을 만나는 거룩한 시간으로서의 안식일 규례가 그 만남의 교제를 이루고 있기 때문에 이 안식일 규례는 대대의 표징이 되고 하나님의 거룩함을 덧입는 시간의 중요성이 여기 강조되고 있습니다. 이 성막의 지침과 안식일 규례는 안타깝지만 32장부터 34장까지 이 하나님의 구원 역사가 이루어지는 이 성막이 훼방되고 있는 그 하나님과 맺은 언약이 깨어지고 있는 그러한 충격적인 사건이 그곳에 나옵니다. 바로 그 충격적인 사건의 앞뒤에 안식일 규례가 나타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다시 살펴보겠습니다만 안식일 규례의 말씀이 뜬금없이 여기 나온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성막을 건축하는 의미가 뭔가 하나님과의 거룩한 만남이거든요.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야 될 19장부터 24장까지 언약을 맺었던 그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의 관계, 거룩한 만남이 성막을 통하여서 실천되고 구현되고 영광이 돌려져야 되는데 그 공간의 자리는 성막이지만 그 시간의 자리는 하나님과의 안식일 규례 안에 거룩한 만남이 이루어져 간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이 말씀 안에서 하나님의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준비하는 성막의 이 모든 사역처럼 최선과 최상의 사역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서야 한다는 사실. 그래서 성령과 지혜의 충만함을 우리가 재삼 기억하고 기도하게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다 거룩한 제사장으로 부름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모든 사역은 단지 교회 사역뿐 아니라 가정에서, 사회에서 하나님께서 주신 삶의 일터 안에 하나님께서 부르신 사명과 본분 앞에 성령의 충만함을 통하여 하나님의 지혜를 가지고 머리부터 발끝까지 하나에서 열까지 하나님의 지혜와 충만함을 덧입어 살아감으로써 죄의 오염과 지배에서 자기를 지키는 철저한 훈련들을 제3 마음에 담고 기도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 하나님의 계획, 그 하나님의 지침 규례대로 헌신을 다해서 순종하는 훈련의 중요성을 이 말씀을 통하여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실 수 있기를 바라고, 세대가 점점 어두워져서 이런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지지 않는 세대, 교회마저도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움직여져 가는가, 이런 하나님의 말씀의 교훈, 성령의 음성을 가지고 성령의 지침을 가지고 서로 서로를 대화하고 만나는 분명한 증언들, 하나님 앞에 부름받은 삶의 자리 안에 배나도 성령의 충만함과 지혜를 덧입어 복되게 살아가는 법, 깨끗하게 살아가는 법, 하나님의 사랑 앞에 충성된 증인으로 살아가는 삶을 재삼 돌아보며 기도할 수 있기를 바라고, 이 모든 사역의 핵심, 곧 안식일 규례를 통하여 15절 엿새 동안은 일할 것이나 일곱째 날은 큰 안식일이니 여호와께 거룩한 것이라. 안식일에 일하는 자는 누구든지 반드시 죽일지니라. 섬뜩하시지요. 언약의 관계가 끊어지는 것입니다. 안식일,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거룩의 핵심이 바로 그 언약의 관계 핵심이기 때문에 이 안식일 규례가 무너지게 되면 십계명이 무너지는 것처럼 애굽에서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 약속의 땅을 거역하고 애굽으로 돌아가려고 하나님을 거역했다가 광야에서 무너지는 것처럼 하나님의 심판과 언약적인 저주가 있다는 사실을 삼가 주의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배나도 그래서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욕심 아닌 하나님이 도와주시고 하나님이 채워주시는 그 은혜를 따라 하나님 앞에 거룩한 성일 예배하고 복음을 증거하고 선을 행하는 성도들을 심방하고 돌보아주는 그 안식일 규례의 소중한 실천 지침, 우리도 잊지 말고 하나님 앞에 신실하게 지켜나가는 들의 영광스러운 일꾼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